안녕하세요. 초중고 대학생을 대표하는 직업진로체험학습 HIINOUT입니다. 오늘은 코엑스의 동의보감촌에 나왔습니다. 잠깐 이사님을 모시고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동의보감촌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동의보감촌은요, 경남 산청에 있는 허준 선생님 아시죠? 유명한 그 선생님 고장의 약초들을 주로 유- 좀 유명하게 알려져 있을 겁니다.
네네.
아, 세계 엑스포 그 약초를 주최했고요.
네.
얼마 전에, 자- 재작년인가 그럴 겁니다.
네.
그리고 어, 저희 여기는 지금 아리아 사업단이라고 동의보감청에서 하는 아리아 사업단에서 하는 회사 기업체가 열두 군데 있는데요.
네.
어, 대우식품하고, 대우식품은 여기 달맞이, 달맞이 엑기스와 그다음에 하수오, 그다음에 두피에 관한 제품, 이렇게 천연 약초로 인해 가지고 나온 이런 제품들이 있고요.
네. 네. 네.
요거는 어, 천연 염색으로 실크에다가 튤립으로 염색한 업체가 있고요.
음.
그다음에 요즘 초삼잠이라는 저 티비에서 많이 나오는 제품도 있고, 그다음에 모든 것이 약초로 지리산 청정골에서 약초로 만들어져 가지고 아마 건강에 가, 가장 좀 유익한 그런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이런 제품들은 지리산에서 다 그 취하신 그런 약초들로 만든 제품들입니까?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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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달맞이꽃이라는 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듣고 싶은데요.
예, 달맞이는 주로 여성들을 많이 어필해서 나온 제품인데요. 사실은 여성 남성이 다 좋습니다.
네.
보면은 뭐 저희, 제가 이렇게 인터뷰상으로 뭐 여러 부분의 얘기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네이버나 이런 데 쳐보면 약, 약효에 대해서 다 많이 나와 있어요.
네.
저희 회사에서는 이게, 어, 발효를 시켜가지고 지리산이나 저기 전라도 쪽에 강원도 쪽에 있는 우리나라에서 나, 나는 그 달맞이꽃을 채취해서 발효를 시켜서 액상차로 만드는 거예요.
네.
액상, 예.
아.
그래서 아무, 어, 인체 장복을 하셔도 인체에 그런 불필요한 그런 게 없고요.
그렇죠. 네.
어, 그다음에 하수유는 발효 효소액입니다.
예.
예, 백 퍼센트 발효 원액 발효 효소액이고요.
음.
그리고, 어, 요거는 약초로 여기 이제 다 건조해서 지리산에서 나온 약초를 건조해서 이렇게 만드는 것들이고요.
네. 네. 이런 거는 이제 아마 그런 뭐 나물 종류.
네, 나물 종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자, 보면은 천궁 이런 것도 우리 음식에다 넣어 먹기도 하고 약, 약초 재료, 약 재료로도 쓰기도 하고요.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워낙 이 한약초 몸에 좋은 건 아는데요.
네.
중국산이 너무 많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좀 그 선뜻 그런 약초를 좀 취해서 뭐 음식에다 먹는다거나 이런 거는 조금 음, 아니신 것 같아요.
네. 네. 좀 그렇, 네, 네.
이제 중국산일까봐 걱정이 돼서 그러는데요.
네, 그래서 직접 오셔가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동의보감촌에 오시면 요 있는 물건들이 다 있습니다.
네.
전시되어 있고요.
그럼, 그러면 이사님 그 동의보감촌에서는 전혀 이제 국산만 지금 모든 제품들을 취급하시는 건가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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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 지리산에서 채취한 것들로.
네, 네, 네.
네. 이렇게 좀 자, 동의보감촌은 이렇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자랑을 좀 부탁드릴게요.
글쎄요, 동의보감촌이라면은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지리산 하면은 이게 좀 청정걸로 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수요는 많지 않아요. 이렇게.
네.
왜냐하면은 약초들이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 곳은 아니지만, 어, 물도 좋고 <laughs> 한번 와, 오셔가지고 한번 체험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되나요?
네.
예, 예. 예, 이사님 수고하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